해마다 1인 가구가 증가하며 매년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1인 가구의 연 소득은 3천만 원, 자산은 2억 1천만 원으로 전체 가구 평균의 절반에도 이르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유숙열 기자입니다.
2019년 처음 30%를 넘어선 우리나라 1인 가구. 지난해에는 750만 2천 가구로 전체 가구의 34.5%를 차지하며 역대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. 올해 1인 가구 자산은 지난해보다 0.8% 감소한 2억 9,490만 원으로 전체 가구 평균의 39.7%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. 부채도 1.9% 늘어난 3,651만 원으로 전체 가구 평균의 39.7% 수준을 보였습니다. 1인 가구의 연간 소득은 지난해 기준 3,010만 원으로 전체 가구 평균의 44.5%에 불과했습니다. 연소득은 전년보다 11.1% 늘어나며 2021년보다 평균과의 격차가 줄어들었습니다. 1인 가구 가운데 연간 소득 3천만 원 미만이 61.3%를 차지했습니다. 1억 원 이상 버는 1인 가구는 2%에 그쳤습니다. 월 평균 소비 지출은 155만 1,000원으로 전체 가구 평균의 58.8% 수준을 보였습니다. 지난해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을 받은 1인 가구는 123만 5천 가구로 전년보다 6.4% 증가했습니다. 주택을 소유한 비율은 지난해 기준 30.9%로 전체 가구에서 주택을 소유한 비율 56.2%보다 상당히 낮았습니다. 1인 가구가 가장 원하는 주거 지원 프로그램으로는 전세자금 대출 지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.